오늘은 중고차 매장, 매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지역은 왕가라고요. 어, 중고차 매매 단지예요. 어, 준달럽 아래에 있는 북쪽에서는 가장 큰 중고차 매매 단지일 거예요, 아마. 아, 오늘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요즘에 여기 사람들이 많이 몰려가지고 중고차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예, 월세도 오르고 중고차 가격도 많이 오르고. 그래서 아는 분은 한국 돌아가, 얼마 전에 한국 돌아가셨는데 어, 몇 년 전에 자기가 산 중고차 가격보다 더 비싸게 주고 팔았대요. <laughs> 홀덴.
음, 더럽게 비싸네.
이거 호주, 이게 포드지? 이게 포드인데 호주에서는 이게 지엠 대우 같은 거죠.
아, 몰라. 난 차 잘 몰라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홀덴 다 철수했어요. 그래서 더 이상 홀덴 브랜드로 차가 생산되진 않아요. 비싸요, 이 차. 우와, 오만 구천. 오만 구천 킬로 탔는데 오만 구천 불이네.
너무 싫어. 그런 식으로 차 싫어요. 어떻게 알아야 돼?
홀덴. 이야, 개인적으로는 좀 여기
그래서 얼마나 하나 보는데 솔드라서 없어, 가격이.
랜드크루저.
이거 많이 타지. 여기 사람들 좋아하지, 이거 비싼 차.
어, 엄청 좋아하지.
얼마인가요?
비싸지. 십이만 탔는데, 십이만 탔는데 칠만, 칠만 육천 불이야.
네, 괜찮네, 가격.
이천십이 년식인데?
응.
와, 와.
싸네요.
마음이, 마음이 넓어졌네. 비싼 차니까 비싸지.
그래요?
어.
난 잘 모르니까.
와, 이런 차는, 이런 차는 볼, 볼 것도 없어.
그러면은
이거 스타리아라고.
어머 어머 어머. 이 특이하다.
사, 스타렉스, 스타렉스 신, 이거 처음 봤다고?
나 이거 처음 봤어. 어.
이걸 어떻게 처음 볼 수가 있어? 뭐 중고차 매장에서 만약에 이거 구입하시면 뭐 서류나 이런 것들은 깔끔한데 뭐 청소랄지 아니면 기본적인 서, 그 서비스 팀들이 해줘요. 그래서 뭐 기본적인 warranty도 좀 있고 해서 매장에서 또 많이 사시는데, 어, 개인 거래관도 많이 하시죠, 거래를. 예. 개인 거래 하실 때 이렇게 보면은 어, 좀 비용이 들긴 하는데 그 어, 가끔씩 뭐 저는 주변에서 그런 일을 당해본 사람은 아직 못 만나봤는데 들리는 얘기로는 그 차 loan이 있잖아요. 아니면 할부, 할부가 남아있는데 그 차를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걸 모르고 구매를 하셨을 경우에는 그, 그 남은 금액까지 그 본인이 감당을 하셔야 돼요. 예, 이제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체크할 수 있는 fina, car finance 뭐 사이트가 있는데 거기 비용 조금만 내면은 이 차에 할부금이 남아 있는지, 네, 아니면 그 차 사고 이력도 검색하실 수 있거든요. 네, 비용이 좀 들긴 하지만 안전하게 거래하시려면 그런 데서 미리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찍고 싶네요.
확실히 도요타 매장에 사람이 <laughs> 제일 많다.
그러게.
여기 그 포드, 뭐 폭스바겐, 뭐 폭스바겐도 많이 타는데 유지비가 많이 들어요. 수리비도 비싸고.
다 저기 토요타에 몰려있네.
여긴 포드 매장인데 <laughs> 사람이 없어요. 아까 그 도요타 매장은 사람 되게 많았는데 확실히 호주에서 일본 차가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세야, 대세.
근데 차가 어, 잘 나왔잖아.
튼튼하잖아.
뭐 잔고장 일단 뭐 잔고장 없으면 좋은 거니까.
응. 그치. 잔고장 없고 수리도 용이하다며.
수리비도 싸고.
음.
중고차 구매하시고 registration fee라고 이거 번호판 이 그 비용을 내셔야 되거든요. 이게 대인 보험 같은 거예요.
서드 파티 얘기하는 거야?
아니 아니 registration 어 reg fee가 reg fee에 대인 보험이 포함이 돼요.
다른 거야, 그거는?
그래서 어 혹시라도 이제 대인 차 사고가 났을 경우에 그게 이제 커버가 되거든요. 근데 의무 가입이죠. 그런데 대물은 의무 가입이 아니에요. 그래서 가끔 보면 이게 보험료 좀 아낀다고 보험 안 들고 다니시는 분도 더러 계시고 개인의 선택이겠지만 third party full보험 안 드시고 third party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 third party는 어, 내 과실로 차량 사고가 났을 때 상대방 차 상대방 차의 수리비를 어, 커버해주는 보험이에요. Third party는 내 차는 안 돼요.
상대방 차만.
상대방 차만 돼요. full보험 full cover는 상대방 차, 내 차 다 excess fee만 내면 다 보험 처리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아, 보험 무조건 들어야지, 보험은.
그렇죠. 무조건 들어야지.
왜 안 드는지 모르겠어.
근데, 근데 문제는 나는 third party를 들었는데 상대방 과실로 내 차가 파손이 됐을 때 상대방이 보험을 안 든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사람한테 그 사람 보험으로 내 차를 수리를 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보험을 안 들었어. 근데 그런 경우에 되게 난감하거든요. 그쵸. 그 사람 쫓아가가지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재판 가야지. 재판 비용이 더 들어.
<laughs> 재판 가야죠. 수리비 이천, 이천 불, 삼천 불 이거 가지고 변호사 사가지고 재판할 수도 없고 참 참 곤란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재판 비용이 더 들어. 무조건 들어야 돼. 왜 안 그거 보험이 조금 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풀 보험을 드는 거를 추천드려요.
들어가서 상담하나요? 그때 어떻게 했죠, 우리? 까먹었네.
여기서 이를테면은 여기서 기웃기웃거리고 있으면 직원이 와서 도와줄까 그러는데 마음에 드는 차가 있으면 안에 들어가서 직원한테 얘기하면은 돼요.
어. <laughs> 그래. 맞아.
어.
직원이, 그죠? 딜도 해주잖아요.
아, 일사천리로. 아, 딜, 딜 해주죠. 한 천오백에서 이천 불 정도는 깎아주는 것 같더라고요. 이게 파란색이면 하이브리드란 뜻이야.
네. 아, 그래요?
음.
몰랐어.
이 차는 싸네?
하이브리드가 싸요?
삼만 구천. 올해 나왔는데 이천 킬로미터 탔는데.
오. 뭐 문제가 있나? 왜 싸?
<laughs> 문제 있는 차는 안 파니까. 이, 이 후방 카메라가, 야, 이거 맞으면 아프겠다. 왜 이렇게 이런 걸로 해놨다, 무식하게. 그 보험도 이거 garage에 주차하시거나 그러면은 좋긴 한데, 그 보험도 garage 주차냐 지역이 어디냐 어디 사냐에 따라서 보험료도 많이 달라요. 그리고 만약에 이상하게 자기 보험료가 돈 많이 나오는 것 같다 싶으면 사시는 동네가 우범지대라는 거예요. 아니면 뭐 스트리트 파킹을 한다거나.
진짜? 진짜?
음, 그럼 비싸.
그거 몰랐어. 진짜 동네에 따라서 달라진다고요?
음, 달라. 어, 어.
보험료가? 말도 안 돼. 별로 안 비싸네.
별로 안 비싸?
삼만 팔천?
사만 불?
어, 귀엽다.
이천십칠 년식. 천, 만 삼천 밖에 안 탔네.
그냥 귀엽지? 이런 거 나 타고 다니면 어떨 것 같아.
어우, 작긴. 어우, 너무 작다.
귀엽잖아요.
이 뚜껑 열리는 거야, 뭐.
아, 열려?
오픈카잖아. 어.
귀엽네요.
아우, 머스탱.
뭐지?
머스탱.
마츠다.
이야, 머스탱. 어이, 저 말. 와. 알 수 없는 버튼들이. 이거 비상 깜빡이를 이렇게 한다는 거야? 참, 알 수가 없네. 골프
아저씨가 막 온다.
만 팔천. 어, 싸네. 이천십육 년 만 팔천 밖에 안 해. 만 구천?
마츠다 왔다, 마츠다.
에, 여기는 마츠다.
마츠다 아주 마음에 든다.
마츠다 굉장히 많이 타죠, 사람들.
음.
보시면 그 보험을 들었는데 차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그 차를 보험사에서 차 하이어를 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다 되는 게 아니라 그 보험 약관을 보시면 그 옵션을 선택을 하셔야 돼요. 돈을 좀 더 내시고 그 옵션이 선택된 돼 있어야지만 사고 났을 때 보험사에서 무료로 차를 예, 빌려줘요. 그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그거 옵션이에요. 오만 사천, 오만 오천 이렇게 생겼네요. 옵션도 뭐 이런 거 요즘엔 다 기본인가? 옵션도 많이 돼 있네요. 이게 차가 견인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다. 뭐 중간에 섰다든지 뭐, 뭐 고장이 나서 움직이질 않는다. 그러면 견인차를 불러야 되는데 roadside assistance 그게 가입을 안 하셨으면 뭐 일반 레카를 불러, 부르셔야 돼요. 어, 한 백오십에서 이백 불 정도 부를 겁니다. Cash로. 어, 그런데 그 알에이씨 Roadside Assistance는 그날 바로 가입을 해도 그날 바로 차를, 레카차를 보내줘요. Roadside 보험 가입하시고 견인차를 부르시는 게 금전적으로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아, 지금 별로 안 올랐어요, 참.
<laughs> 지난 차 별로 안 올랐어요?
네.
많이 올랐는데 왜?
아니야. 그치요.
Ah, it's fine. We just looking around. Thank you. 이천이십 년 삼만 사천, 만 이천. 와, 이 년 동안 만 이천 킬로미터를 어떻게 탈 수 있지?
안 타는 거지.
와,
호수 안 간 거죠.
걸어 버스 타, 이거 차 사놓고 버스 타고 다녔나?
네.
아, 차들이 이게 중고차가 내가 버젯이 아, 한 이만 불 딱 생각해서 왔어.
네.
그런데 거기서 이천 불, 이천 불만 더 주면은 뭐 더 좋은 차 사고 이만 이천이 됐어. 아, 이만 오천짜리가 너무 좋아. 삼천 불만 더 내면은 더 좋은 차 사고.
그러다 재밌어서 사는 거예요.
아, 이게 사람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이게.
네.
이게 그 여기 그 브랜드 중고차 매장은 만불 이하 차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 한 만 오천 정도 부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만, 만 초반부터. 야, 이거, 이거, 이것도 쌀 거야.
사장님 차야, 이거?
사만 이천. 아니, 이건 싼 거야.
산 거야? 아, 그러네.
음. 이거 옵션도 왜 이거 없네.
벤츠라서 난 좋은 건 줄 알았어.
이게 미쓰비시죠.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
이 차도 많이 타. 이거 싸고, 어, 이게, 이게 칠 인석인가?
삼만 불이야.
칠 인석인가 그래.
오만도 안 탔어.
어, 싸지.
어, 싸네, 삼만 불.
삼만 천.
어.
네, 여기 시트 피면은 일곱 명까지 앉을 수 있어요. 좀 좁긴 한데 그래도 이 차 많이 타요. 이 중고차 사실 때 또 하나는 웬만하면 흰색이 좋아요. 이 뭐 자기가 유독 뭐 특히 뭐 선호하는 색깔이 있으신 게 아니면 흰색이 좋습니다. 이 나라가 여름에 엄청 더워가지고 이게 오-, 차가 오래되면 이 페인트가 벗겨져요. 선번이라고. 예.
배고파요.
<laughs>
이제 너무 걸었어요. 이제 킹스웨이 가서 거기 락사 먹을까요?
음. 음.
배고파요.
여기서 사시면 얘네들이 그 처리를 다 해줘요. 그 교통국 안 가셔도 돼요. 얘네 안에서 다 해주더라고요. 음, 나중에 우편으로 그 취득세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어, 취득세 내라고 우편으로 날라오면 그것만 내면은 어, 끝이에요. 보통 개인 거래 하실 때는 그 이 자동차 매매 거래 폼이 있거든요. 이게 먹지로 돼, 있, 돼 있는데 아마 제 기억에 그 앞면 빨간색을 판매자가 갖고 판매자가 갖고 뒤에 후면 녹색인가 그린인가 그거를 아마 구-, 구매자가 어, 각각 구매자가 갖고 이렇게 나눠 가지시는데 그거를 이제 교통국에 제출을 하셔야 돼요. 판매자는 그거를 그냥 앞에 그 교통국 문 앞에 있는 뭐 아크릴판이랄지 무슨 뭐 무슨 함이 있어요. 거기다 그냥 쭉 놓으면 돼요. 입구에 있는 그 번호표 뽑고 기다리실 필요 없고. 근데 이제 구매자께서는 이제 번호표를 뽑고 거기 이제 그 등록을 하셔야 되니까 세금도 내셔야 되고, 네, 그러시면 됩니다. 아, 진짜 지난주 내내 비가 오다가 오늘 날씨가 좋아서 어, 사람들이 많이 나왔네요. 덥네요, 이제. 다음 주에 또 비가 온다는데, 어, 아무튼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